네, 안녕하세요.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뭐 약사기는 합니다만 미생물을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고요. 특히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된 연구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채널을 보시면은 약과 관련된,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들도 많지만 이 미생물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다루고 있는 편입니다. 최근에는 이제 미생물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어떤 선입견, 오해들을 좀 풀기 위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좀 만들고 있고요. 우리가 미생물에 대한 안 좋은 그런 선입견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렇죠? 무섭고 더럽고 미생물 하면 병원균이다, 뭐 이런 어떤 인식을 갖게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. 미생물은 굉장히 우리 건강에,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좀 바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. 이제 아무래도 좀 보이지도 않고, 그렇죠? 또 우리가 위생관념을 철저히 하라는 그런 교육을 많이 받습니다. 그렇죠? 손을 씻어야 되고 소독을 해야 되고, 이러다 보니까 이 미생물들이 어떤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과 좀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요. 또한 뭐 영화 같은 그런 미디어 컨텐츠들도 보면은 뭐 바이러스의 감염에 대해서 좀비가 됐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, 그렇죠? 공포 영화나 어떤 sci-fi 영화들을 보면은 이런 미생물들이 굉장히 공포스럽고 무서운 존재로 좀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미생물들에 대한 어떤 선입견과 오해들이 많이 생긴 듯 합니다. 생각을 해보니까 이 중고등학교 교육부터 시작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중고등학교 때부터 이 미생물에 대한 어떤 교육적인 그런 지식이나 정보들을 잘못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제 커서도 그런 게 이제 굳어버린 거죠. 실제로 제가 중고등학교 그 생물 과학 책을 사서 몇 권을 사서 살펴봤는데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미생물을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 입장으로서 이게 너무 좀 구시대적인 그런 어떤 지식들, 좀 편협적인, 지엽적인 정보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교육을 <laughs> 받다 보니까 미생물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거든요. 근데 교과서에 나오는 이 교과 내용의 어떤 한계점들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은, 일단 너무 시험 위주의 이 미생물들을 분류하는 그런 간단한 지식들, 그러니까 외우기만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다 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고, 또 미생물들 관련된 단어들이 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재미가 없죠. 더더욱이 재미가 없죠. 여러분들 역사 같은 경우도 학교 때 굉장히 재미없었지만 성인이 돼서 이런 교양 프로그램들을 보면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이 미생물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너무 시험 위주로 재미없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한계점이 좀 있었고요. 두 번째로 이 응용면에서 굉장히 좀 약한 부분을 좀 발견했습니다. 사실 이 미생물과 관련돼 있는 굉장히 바이오 산업이 최근 엄청 성장을 했고 관련된 그런 응용 기술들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이 별로 없고 굉장히 좀 교과서적인 내용들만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응용 파트들이 좀 많이 빠져 있는 부분들이 좀 아쉬웠고요. 마지막으로 인간 중심적인 그런 내용들이 좀 많았습니다.
즉 병원균, 사람에게 감염이 돼서 이를 막기 위해서 백신을 개발하고, 또 우리가 어떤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 발효 과정을 통해서 어떤 음식을 만들 수 있고 거기에 세균이 활용이 되고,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인간 중심적인 그런 이야기 위주다 보니까 이런 점도 좀 한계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물론 미생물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어렵기는 합니다. 단어들도 어렵고, 그쵸? 잘 읽지도 못하겠고, 실제로 외국인들도 미생물 이름이나 이런 걸 잘 못 읽습니다. 예, 어려워합니다. 실제로 외국인들도, 원어민들도 어려워하거든요. 그래서 약사들도 그 약대에서 교육을 받을 때 가장 싫어하는 과목 아마 순위 안에 들 겁니다. 이 미생물학이. 그래서 약대에서는 특히 이제 병원 미생물학을 주로 배우는데, 제가 주변에 물어봐도 아, 미생물학은 정말 어렵고 좀 싫었다, 별로 선호하지 않는 과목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약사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그게 아니다, 미생물이 재미있는 그런 분야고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. 그래서 실제로 학생들이 배우는 이 교과 과목을 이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데, 어떤 내용들을 배우고 있는데 이 내용들이 좀 잘못됐다, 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우선 좀 해보고 싶고요. 두 번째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현재 어떤 기술들이 연구가 되고 있는지, 실생활에 어떻게 응용이 되고 있는지도 좀 설명을 해보면서 이 교과 과목이 갖고 있는 그런 한계점들을 조금 좀 긍정적인 <laughs> 부분으로 좀 보완하는 내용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 결론적으로 미생물은 무서운, 그쵸, 지저분한 병원균이 아니다. 물론 병원균도 있죠. 하지만 굉장히 일부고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들을 수행하고 있다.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같이 좀 살아가야 되는 그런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사실을 좀 일깨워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, 나의 행복한 어떤 삶을 위해서 이 나쁜 존재가 아니다, 굉장히 고마운 존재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이 내용들은 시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. 시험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교과 과정 내에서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외울 필요도 없고요. 그래서 외운다라기보다는 그냥 미생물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를 좀 듣는, 교양 수업 듣듯이 듣는 정도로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칠판도 없습니다. 뭘 쓰면서, 그쵸, 외워야 되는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. 강의도 아니고 그냥 교양 강연 정도로 생각하시면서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공부하시면서 많이 힘드실 텐데 중간중간에 학교에서 배운 미생물 내용 이외에 좀 다양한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꾸며서 앞으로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